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적 다가오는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군락지 방어해야 함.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내가 돌아왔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 이곳을 탐지해야 한다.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진화 완료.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아이고, 일벌레 죽네요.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일벌레가 미래인 거 아시죠? 무조건 지켜야 돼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변이 완료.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로봇 떠납니다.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내가 돌아왔다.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자원을 동화시킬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공격력.
이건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적이 벨시르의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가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아님 마시든가요. 아, 사령관님 선택입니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무법천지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브루탈리스크 적의 진화의 정점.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광물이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적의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적이 기절했다. 지금 차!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정원시 생물의 나이를 로그를 치고 4제곱을 해가지고 12,800을 빼주면 그렇지. 제 계산에 따르면 저 벨시르 원시 생물은 곧 죽을 겁니다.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오, 나의 여왕님, My life for queen. 창조적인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우와, 정말 저 불쌍한 것을 죽게 놔두셨군요. 그러실 줄 알고 있었습니다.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이렇게까지 손실이 커지다니.
동맹이 공격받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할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브루탈리스크 저그 진화의 정점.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대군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자꾸나.
여왕이 생성되었습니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우후!
여왕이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배치해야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꽃만큼도 없는 녀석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아군이 공격받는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어어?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큰 손실을 입었다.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오, 이 테라진을 보십시오. 다 제 겁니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모으면 됩니다, 사령관님. <laughs>
기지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못 보네요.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벨시르 원시 생물의 테라진은 무한한 게 아닙니다. 구하실 거라면 테라진이 바닥나기 전에 구하십시오.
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활용해야 함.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구하셨군요. 벨시르님이 감사를 전하십니다, 사령관님. 제 말은 제가 감사합니다. 그렇죠. 제가 감사해야죠. <laughs>
죽음도 날 막지 못.
이거 큰일 났네요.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동맹 기지가 아군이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못 보네요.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전 대리한테 걸겠습니다. 항상 최고급의 힘을 쓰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공격력 극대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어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적 공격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아, 이걸 못 보네요.
재생 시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병.
여긴 끝이군.
제재!